사랑을 떠나가요 아주 먼 곳으로 그대 소식. 이거 차 타고 가자고? 아, 걸어서? 나 지갑이 어딨지? 각오 한마디.
아, 오늘 이안타 멀티히트 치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얼굴 개부었네.
감사합니다. 한 말씀 해주시죠.
Hi.
오늘 구월 십일 해바라기 S와 아홉 시 경기가 있고요.
S 아니야, 그냥, 그냥 해봐라, 야.
아, 그냥 해바라기야? 꼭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지금 많이 얼굴이 비어, 부었죠? 저도 잘 몰라요.
오늘 세 경기 만에 선발이어서 굉장히 걱정이 되는 순간이 아닐 수가 없는데 한번 잘 해보도록 하고 일단 여섯 케이 이상 잡는 걸로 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이의리보다는 뭐라 해야 될까? 음, 이제 오원석보다는 음, 뭐라 해야 될까? 음, 살짝 이제 어, 메카티 같은 경기 운영을 보여드리도록 해야 되는데 일단 출발. 개잘생겼네. 아.
고마워.
카메라 안 들고 와요. 오늘 카메라 안 들고 왔어요.
음. 희성이다.
형준이 또 늦게 오네.
형준이 맞아. 삼 분 정도 늦는다고.
어, 만드는 거 아니에요?
뭐라고 만든 거지?
경기를 앞둔 소감이 어떻게 되시죠?
지금 찍고 있어?
어.
진짜?
응.
어, 경기 앞둔 소감. 오늘 모쪼록 어려운 경기였지만
아직 시작을 안 했잖아요. <laughs>
좋은 플레이와 실수 없이 한다면은 충분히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거라 믿고 있습니다. 감독님 지휘 아래서 해피 있으니까 잘 뛰어준다면 선수들이 한 몸에 쓸 수 있어서 네, 화이팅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다음 사람 만나고 있어요.
뭐야?
배터리?
네, 배터리.
이거 이거 쓰면 돼.
송최 크로스. 아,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스마트폰 삼각대인데 아마 대가리 빼면 될걸요?
음, 대가리.
아, 그거 말고.
아, 근데 나는 고프로 갖고 여기 안에서 찍는 편이라 이건 네 걸로 찍어.
아, 저는 핸드폰 고장나서.
고장났다고?
예, 카메라 초점이 안, 안 맞아요.
이거 그 찬우 유튜브 올라가지.
응.
꽉이대 트리오. <laughs> 오! 아니, 마그넷, 마그넷 너야.
마그네 노아. 괜찮아?
아이링 잡고 와서 내가 이거 못했다. 어? 못 찍었다. 제 기분 좋을걸? 아, 민준이 형 나이스. 숨 좀 돌리고. 뛴다.
왜 구달?
오케이. 나이스 도루. 까비. 나이스. 말루다, 말루. 라인 드라이브 타고 조심. 전진 수비한다. 아. 아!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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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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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준, 아, 준아, stop, stop, stop.
오케이 오케이.
Nice. 어, 이거 잘하네. 그러니까 빠따가 좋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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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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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Nice. <laughs>
왜 했어?
와, 뭐야. 아, 이 사람들 뭐예요?
뭐야? 이거 왜 이래?
아니, 김영진 삼 타 쳐.
가자 다시.
삼루 왔어?
어, 준혁. 형 나이스 사고.
Nice nice.
아, 미쳤다. 지금 오른팔에 힘이 안 들어가고 있어요. 하. 아, 근데 나 이렇게 잘 던진 거 진짜 오랜만이다.
진짜 잘 던지고 있어.
해도 일 회, 일 회 삼, 삼, 삼 실점 하고 하는데.
아, 갑자기 수비 잘하시네.
그러니까 일 회 칠 점 냈는데.
곧 들어가시겠어요.
그러게요. 큰일 났다.
파이팅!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두 개 이렇게 찍으면 트랜지션 되는 거예요.
아,
어, 뭔지 알죠? 아, 미안. 아, 너무 확실히 아르기닌 먹으니까 전에 투구 내용이랑 다르지 않아?
정말 그래.
어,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삼 대 오백 아르기닌 육천삼백 진짜 추천합니다. 아우, 진짜 이제 몸에 활력이 돋아. 직구가 오 킬로미터 빨라진 느낌이에요.
근데 나는 하나 더 먹었으면 저기 뒤에 있는 거 잡았어.
아, 담 타고.
하나 먹어서 그래.
아,
좀 빨리 먹어.
먹어야겠다.
근데 하, 하루에 일 포에서 이 포를 권장드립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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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어, 사장님 괜찮아요? 와, 와, 씨.
깜짝이야. 와, 씨, 나 존나 깜짝 놀랐어.
우와. 아니, 아니, 어, 저도 얼굴 맞은 줄 알고.
아, 얼, 나 얼굴 맞은 줄 알았어.
어,
찬우 손바닥 괜찮아?
아니, 그냥 딱 잡혔어, 꼴찌.
아니, 방금 그거 카메라 잡았어.
위험해.
와, 아,
이게 아르겐입니다. 진짜, 진짜 효과 있나 이거?
아, 이거 알이 효과 있는데 이거?
먹은 날과 안 먹은 날에. 아, 근데 야, 잡는 것도 찍었어?
어.
와.
까비. 직구죠. 아유. 김찬우의 이 루타, 김영준의 허슬 플레이로 만루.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아이! 밀어내게! 가자, 가자, 가자!
아, 나이스. 나이스 소리트.
우진이 형, 화이팅! 해장국 스윙 보여줘요. 와! 뭐야? 나이스! 돌아, 돌아, 돌아! 이준호 홈! 이준호 홈! 이준호 홈! 나이스! 얼씨구.
가자. 아, 개맛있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이치아이디의 사 번 타자를 쭉 맡았던 넘버 육십구 번 박준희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여기보다, 여기보다 못 받으면 안 되지.
<laughs> 에이치아이디 활동을 거진 육, 군대 포함 육 년 동안 활동하고 마치게 된 소감 하나 들어볼게요.
다음에 할게요.
다음에 아이,
슬프네요.
종총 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은이 아니라 두 번째로 형이 몇 번이지? 이십사 번?
네.
넘버 이십사 번 사 학년 김우진 선수, 오늘 리그 마지막 경기인데 소감이 어떠시죠?
네,
맛있나요? 네.
그래도 하고 싶었던 거 해서 정말 재밌게 잘 즐기다 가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졸작은 잘 마치, 마치셨나요?
네, 잘 마무리.
잘 마무리했고. 알겠습니다.
네.
고생 많았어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 이공학번이 되고 싶었지만 등번호로 그나마 기분을 내보는 넘버 이십 번 황승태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맛있어요?
네.
오늘 마지막 리그 경기인데 기분이 어때요?
음, 그냥 평소대로 할 거고.
네, 평소대로 할 거고.
음. 잠깐만, 좀 이따 하자.
저희 삼 번 누구예요?
어?
삼 번 타자.
장현인가 원래?
아니요, 그 육 번이에요.
삼 번 누구야?
그냥 하나씩 땡길까요? 지금 없는데?
야, 없으면 들어가, 새로운 사람이.
내가 들어갈게.
음.
네. 아, 첫 타석 너무 홈런 스윙을 한 것 같아요. 너무 후회돼요.
네, 궤적이 굉장히 크죠.
네. 타격폼 수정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삼루수 완벽 송구의 주인공. <laughs> 은근히 사차원이다 너. 오타니 화이팅!
볼 개빠른데, 아.
한 번 더.
Good morning. Guten Tag.
안녕. 참 좋다. 아유 씨, 뭐랄까. 아유. 옹오라 이오일일.
나 먹었대.
뭐라고 한 삼, 한 달 됐다고. 어, 트렁크. 어우, 역시 변, 언제나 변함없는 그의 트렁크. 자, 갑시다.
졸리다.
아우, 추워. 탕. 사랑이 이대로는 이별을 감당하기
Good morning.
새벽에 오니까 얼마 안 걸리다. 한 시간 반?
어려운 많은 약속. 반가워. 인사해. 좋은 아침이다.
왜요?
어?
오늘 매니저 안 오세요?
구 번.
구 번.
진표. 아닌가?
나 현택이. 현택. 진표는 없어요.
오늘은 진짜 영상 만든다 내가. 가보자잇!
내가 많이 찍어줄게. 태용이도 있어. 정현이도.
가보자잇 싸발면.
대답.
대답!
참 좋다.
Response!
네가 나의 행운.
라임은 어디 간 거예요?
Yo, 나락도 락, 예. 락에 락도 락, 예. 조원빈도 락, 예. 또, 또 조치원식 driving 한다, 또. 또 시작이다, 이거. 아.
신호, 신호 무시 드라이빙.
야, 고대는 무슨 죄야. 이거 영상에 다 담긴다, 내가.
고대는 하나의 살짝 이제 교차로 느낌.
네, 신호 무시 driving은 뭔데 이거?
고대는, 음, 하나의 문화야.
고대 like a 교차로.
진짜 어이가, 어이가.
나 이거라도 이겨야지.
조치원 driving culture. 김영준은 졌어. 라인업. 그래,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파이팅.
화이팅. 현택씨, 오늘 리그 첫 출전인데 기분이 어떠신지?
아, 상당히 떨리네요.
응. 니, 니는?
즐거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래, 그래. 한마디.
화이팅.
윈. 오케이. 어. 오늘
보는데 어제 갑자기 무릎이 너무 아파서 아무것도 움직이지 못하는데 어쩔 수 없이 나왔어요. 심판을 바꿔야 되는데 다 열심히, 열심히 볼 거고요. 만약에 이게 저, 막 너무 안 보이는 거는 제 스스로 그냥 비디오 판독 할게요.
네.
만약에 안 되는 것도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번 게임 하셔 탈모! 다음에
아, 악수 한번 해. 예. 어, 잘 부탁드립니다.
하자고.
예, 예.
예.
화이팅, 화이팅. 자, 파이팅 한번 합시다. 경기, 경기 전 인터뷰.
선발 투수.
오키드에서만 잘하면 안 되지.
아,
에이치아이디도 먹어줍시다.
아, 자, 아침부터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아, 저희 뭐야, 다치지 말고 하고 집중해서 하고, 아까 통보 받았을 때 사람들이 충고해준 거 잊지 말고 오늘 한번 이겨봅시다.
네. 네.
뭐야 뭐야? 자, 아래 아래 아래. 오랜만에 갔어요. 상현이가.
아래 아래.
아래로?
에이! 가자! 헤이! 오케이.
이거 너 죽어 진짜 그러다.
스킵해, 스킵해. 아유, 씨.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오랜만이야.
아, 난. 아, 나이스. 현택이 나이스. 집중해, 집중해. 현택의 일 안타, 일 타점. 뭐, 이준호네?
일 번, 일 번. 이 번, 이 번 누구야, 이 번?
욕하지 마. 짬년아.
싹쓸인 줄 알았어.
<laughs> 개 귀엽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오. 끝까지, 끝까지.
아, 아웃이네. 까비. 김찬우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완전 동타임. 아,
공 타이밍이라고.
아, 자신이 없네. 아웃. 와, 근데 전태용 할 수 있다. 진짜 너를 위한 공이다. 그러니까. 웅투?
뭉툭하게.
과연 결과는? 지금 사 회 초 구 대 일. 어우. 야, 졸라 여유롭다.
점수도 많이 나오고.
음.
그냥
아, 까비.
아,
진짜 강타였어.
잘했어.
한국집이지.
음. 자, 이 상황에서 정미르가 올라옵니다. 화이팅. 아따 빠르다. 승리 투수.
승리 투수. 아싸.
오키드 사 번 타자, 에이치아이디는 어, 선발 투수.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현기.
이현기.
소감 한마디.
아, 맛있네요.
좋아.
그만해. 더워.
니 쳤냐?
저 오늘 타석이 없었어요.
아, 그래?
그냥 없었어. 내 앞에서 다 죽었어. 그래도 수비 나왔어. 긍정적인 거.
아. 어.
잘 있다.
어. <laughs> 유격수 이준영. <laughs> 개웃기네.
나 유격수 삼 년 만에 낼까?
준호 형 저 괜찮아요 했잖아.
아.
준호 형 저 괜찮아요.
가자 가자. 고생했다. 구 대 오 승리. 미르 수고했다.
저 혹시 팀볼 박스 있나요?
아니야, 안 가져.
어. 금방 돼, 그거는. 음. 니가 더 잘 알겠지.
혹시 마음속에 아, 나 좀 주전이 아닌가? 라고 싶은 사람, 우린 주전 없고 우린 다 같이 하는 거니까 어.
개의치 말고 하자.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어쩔 수 없어, 야구는. 그렇게 치면 투수도 다 같이 영 점 일 이닝씩 맞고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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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 없잖아.
공산주의 야구. <laughs> 스탈린식. 스탈린식 야구.
그럴 수 없으니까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거라 생각하고. 음, 그리고 나오는 애들만 나오는 것 같은데 걔네들이 연습 많이 나와요. 솔직히 현준 연습 나보다 많이 나와.
그렇죠.
어. 범규도 나보다 많이 나오고. 잘해서 시키는 게 아니라 연습 많이 나오니까 자기 자리를 먹는 거죠. 네. 저는 연습 안 나오고 리그 내는 사람은 아쉽게 껴줄 생각이 없어요. 여기는 없겠지만. 음. 그건 뭐 아쉬운 거고 다음 감독한테 내년에 싸바싸바 잘 하시면 되는 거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나 같은 경우 삼십 분 하고 가잖아.
진짜 출석만 하고 가는 거 아니야?
얼굴이 진짜 진짜 삼십 분이라도 하고 싶은 거 거잖아.
어, 너 알바 가잖아, 너는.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런 거는.
다, 다 알아.
그 출티는 아니니까.
그리고 찬우랑 태웅이 여기 못 오는데 둘이 알아서 하고 다 알아.
<laughs>
음, 진짜.
그리고 또 다른 애는 또 서울캠 가는데 연습도 안 나오고 그럼 나 리그에서 껴줄 수가 없지. 응, 그런 식인 거지.
인정이야.
보내던데.
영상 피다 여기.
아, 이제 돈 받으려고 이제. 안 되겠다.
담배로 받아.
담배마저 뺏어가지고 일단 한 보루부터 시작해볼게.
아니는 보루야 보루.
그리고 연습량도 중요한데 궁극적인 목표는 이기면서 하는 거니까 연습량이 비슷한데 한 명이 좀 치고 한 명이 살짝 미흡하면 얘를 넣겠지. 모든 뭐 사야부터 프로까지 다 그렇게 생각하겠지. 응, 그렇게 말하고 싶어.
아주 좋아.
일단 오늘 이겼으니까.
그래야 이기지. <laughs> 그래야 이기지.
니는 어디 갔어?
즐겁게 했다.
갔어. 걔 빨리 가야 된다.
집 가야 돼가지고.
어, 서울 가야 돼.
물건 챙기고
아.
역 가야 돼가지고.
즐겁게 했다 진짜.
투수 잘했고 현기 너무 잘했고.
승투.
그러니까.
형준이도 리드가 너무 좋더라.
나 맞추니까 잘하더라. 아, 아직도 아파.
맞췄어?
진짜 맞았어 아까.
아까 쓰러, 한 오 분 누워있었는데.
게임 들어가기 전에.
경기 전에.
저랑 캐치볼 할 때마다 똑같이 맨날 맞춰가지고.
하고 밥 먹을 사람 먹고 집 갈 사람 집 가고.
장비 넣어놓고
장비만 넣어놓고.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
할 말 있나요? 아, 밥 먹고 싶구나. 배고프구나.
<laughs> 지랄하네. 참 좋다. <laughs> 아, 역주행 존나.
담배 어디지?
와, 씨발 닐로야 닐로. 역주행 존나 해. 한동근이야?
사직이야?
어.
한동근 진짜 역주행한 사람.
손도 안 대고 닐로 가네.
약간 그건가?
고기가 돌이 됐어.
섭종.
<laughs> 섭종.
섭종하고 그거잖아요. 그 썩어 내려가잖아.
레전드 조치원 맛집. 미호가
물, 물, 말이 안 나오네.
이런 미친 레전드 돌얼음 커피를 드셔보셨습니까? 팔 아이싱을 좀 했는데 얼음이 아깝잖아요. 재밌네. 재밌구만. 야구 또 하러 옴.